사 학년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반 황상연 선생님입니다. 오늘 창의적 체험활동 진로 수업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꿈 in 꿈 선언문 만들기 활동인데요. 학교에서 아래와 같은 작은 종이로 된 활동지를 받았을 거예요. 이 활동지를 준비해 주시고요. 혹시 활동지를 잃어버렸거나 아니면 받지 못한 친구들은 연습장이나 도화지에 아래와 같이 표현하면서 활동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이 화면에 계속해서 이 활동지를 띄워줄 테니까요. 참고해서 수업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활동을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자, 여러분, 이제 첫 번째, 현재 가지고 있는 또는 희망하는 직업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여러분들이 평소에 되고 싶었던 또는 갖고 싶었던 직업이 있었을까요? 여러분들이 잘했던 것, 관심이 있던 것들을 생각하면서 내가 희망하는 직업을 여기 일 번에 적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아직 학생이라서 현재 가지고 있는 직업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희망하는 직업을 떠올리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선생님의 영상을 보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 일 번이에요. 현재 가지고 있는 또는 희망하는 직업. 선생님은 어, 선생님이라는 직업을 가지고 있지만 사실 어렸을 때 또 다른 희망 직업이 있었거든요. 그 직업을 가지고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선생님 희망하는 직업은 바로 축구 선수라고 적어보았습니다. 선생님은 축구 선수가 되고 싶었는데요. 여러 팬들 앞에서 또 월드컵, 올림픽 이런 큰 대회에 나가서 골을 넣고 싶은 마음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은 축구 선수라고 한번 적어보았습니다.
자, 여러분 일 번 잘 해결해 봤을까요? 자, 그러면 이제 이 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세상을 위한 실천이라고 적혀 있죠. 이 직업을 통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좋은 일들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는 거예요. 단순하게 직업으로, 어, 돈을 벌고 재미를 느끼고 하는 것을 뛰어넘어서 세상을 위한 실천, 또 다른 사람들을 위한 실천, 우리나라를 위한 실천이 뭐가 있을지 생각해 보면서 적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예시가 써져 있죠. 자라나는 새싹들에게 사랑과 가르침을 주는, 소외받는 사람들의 소리를 세상에 알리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일 번에서 생각했던 직업을 바탕으로 세상을 위한 실천을 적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선생님이 활동한 영상을 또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세상을 위한 실천, 이 부분을 선생님이 적어볼 거예요. 예시를 살펴봤더니 자라나는 새싹들에게 사랑과 가르침을 주는, 소외받는 사람들의 소리를 세상에 알리는, 이런 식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또는 내가 희망하는 직업으로 어떤 좋은 일을 실천할지 생각해보고 적으면 될 것 같아요. 선생님이 생각한 대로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이렇게 적어봤어요. 멋진 골과 팬 서비스로 팬들을 행복하게 하고 우리나라를 위해 헌신하는, 이렇게 한번 적어봤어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여러분, 는, 하는, 하는, 주는, 알리는, 무엇 무엇, 는으로 끝나게끔 내용을 작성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는 세 번째 필요한 덕목 세 가지를 적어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여러분, 좋은 일을 실천하기 위해서 필요한 가치 덕목 또는 이 직업에 필요한 가치 덕목 세 가지를 찾아보는 거예요. 여러분, 일 번과 이 번을 적어봤잖아요. 일 번, 이 번 내용을 어, 토대로 어, 나는 어떤 덕목이 이제 필요할까 생각해 보는 거거든요. 선생님의 영상을 또 시청하면서 여러분 삼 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도록 할까요?
자, 여러분, 이번엔 세 번째 필요한 덕목 세 개를 골라보는 시간이에요. 여기 아래에 있는 이 많은 가치 덕목 중에서 딱 세 가지를 골라서 여기 위에 적어보는 건데요. 선생님이 축구 선수에게 필요한 가치 덕목이 무엇인지 생각해 봤더니 모두 다 해당되더라고요. 그래서 딱 세 개만 고르기가 너무 어려웠어요. 아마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건데요. 그래도 제일 필요한 게 무엇일지 세 개만 골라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직업에서 필요한 가치 덕목 또는 세상을 위한 실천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가치 덕목 세 개를 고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은 어떤 가치 덕목을 골라봤냐면요.
끈기, 그리고 음, 소통, 그리고 애국심.
이렇게 골라보았어요. 자, 이렇게 세 가지를 적어보았습니다. 이렇게 세 개를 고른 이유는요. 일단 축구선수는 열심히 훈련하고 연습해야 되잖아요. 끈기가 없으면 열심히 훈련하지 못하겠죠. 끈기를 가지고 훈련해야 되기 때문에 선생님 끈기를 골라봤고요.
선생님은 또 소통을 골라보았는데요. 그 이유는 선생님은 멋진 팬 서비스를 팬들에게 해주고 싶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팬들과 소통하면서 팬들의 이야기를 들어야 되기 때문에 소통을 골라보았고요. 그리고 애국심. 축구선수가 되어서 우리나라를 위해서 올림픽이나 월드컵 같은 대회에 나가서 열심히 헌신하려면 애국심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끈기, 소통, 애국심 이렇게 세 가지를 골라보았어요. 여러분도 선생님처럼 딱 세 가지를 골라보도록 할까요?
자, 여러분 삼 번까지 다 작성해 보았죠? 이제 꿈 in 꿈 선언문을 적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여러분들이 일 번과 이 번, 삼 번을 적었으니까 이제, 어, 뒷장으로 넘겨서 꿈 in 꿈 선언문을 적어볼 건데요. 쓰는 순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름을 써야겠죠. 선생님 마우스 잘 따라와 주겠어요? 나 누구누구는 여기에 이름을 쓰고요. 그 다음에 무슨 무슨 덕목을 갖고 적혀 있잖아요. 여기에는 이 초록색 화살표대로 따라와서 필요한 덕목을 적으면 좋고요. 그 다음 여기 두 줄이 있죠. 두 줄. 두 줄에는 세상을 위한 실천, 이 주황색 화살표를 적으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뭐뭐 하는 입니다 있잖아요. 여기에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직업을 적으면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이 적었던 영상을 참고해 볼까요?
자, 이제 앞에서 했던 활동을 바탕으로 꿈 in 꿈 선언문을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빈칸들이 여러 곳이 있죠. 여기에 들어갈 내용은 바로 이 내용이에요. 이 내용을 여기에 옮겨 적기만 하면 돼요. 일단 나 누구누구는 여기에는 자기 이름을 적으면 좋겠죠. 그리고 무슨 무슨 덕목을 갖고 이 덕목에는 이 필요한 덕목 이 세 가지를 적으면 돼요. 적고요. 그 다음에 여기 두 줄 있죠. 두 줄. 두 줄에는 어, 세상을 위한 실천 이걸 여기 옮겨 적으면 되고요. 마지막 무엇 무엇입니다. 이 부분은 자, 희망하는 직업을 옮겨 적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선생님도 한번 옮겨 적어 볼게요. 선생님의 예시를 한번 같이 살펴볼까요?
어, 선생님이 적은 이 내용을 한번 읽어볼게요. 나 황상연은 끈기, 소통, 애국심의 덕목을 갖고 멋진 골과 팬 서비스로 팬들을 행복하게 하고 우리나라를 위해 헌신하는 축구선수입니다. 라고 적어보았습니다. 이렇게 꿈 in 꿈 선언문 완성.
자, 여러분, 꿈 in 꿈 선언문을 순서에 따라서 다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꿈 in 꿈 선언문을 적었는지 친구들과 선생님은 몹시 궁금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적은 이 꿈 in 꿈 선언문을 여러분들 학급 이학습터 사진 게시판에 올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파란색 바탕으로 된 이 부분만 찍어서 올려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꿈 in 꿈 선언문 만들기 하느라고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해요. 안녕.